사진기가 발명되면서 초상화가가 사라졌듯이 기술의 발전을 막을 수는 없다. 급격한 기술 발전으로 모든 것이 자동화, 양산화되어가는 이 시기에 그럼에도 나는 여전히 만화를 그린다. 그것도 펜촉으로 잉크를 찍어서 만화 용지에 붓펜과 연필, 지우개로 수작업을 하고 있다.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물었다. 왜 수작업을 하는지, 왜 흑백 만화를 하는지, 그렇게 해서 돈은 벌 수 있는지. 오랜 시간 곰곰이 생각했다. 질문들에 대해 길고 장황하고 현학적으로 답을 할 수 있지만 결국 답은 아주 단순했다. 지루하고 고될 때도 있지만 온전한 내 것이니까. 한치의 거짓도 없이 온전한 내 손으로 머리로 쥐어짜낸 이 감각, 이것이 나를 나답게 만드니까. 행복하게 순간을 살아갈 수 있게, 몰입할 수 있게 해주니까. 디지털 기기는 효율과 속도, 생산성을 높이고 실수를 바로 되돌릴 수 있지만 그만큼 손실되는 감각이 많았다. 펜촉이 사각이며 종이를 긁는 소리와 종이의 감촉.